저번 방송 때 로에베 했었죠. 로에베 제품이 진짜 예뻤었어요. 개인적으로 저는. 되게 포인트 되는 것들도 많았고 요번에 핫한 트렌드 제품들도 많고 요 가방이 너무 귀여웠었어요. 저는. 사실 요 가방이 저번 방송 때 저의 one pick이었습니다. 요런 핑크색 연핑크 가방 하나 가지고 있으면 진짜 어디든 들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모든 시즌에. 특히 저는 이런 연핑크색을 겨울에 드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확실히 라발라빌라주가 제일 가격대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떤 거 물어보시는 건가요? 요 끌로에 가방도 막 들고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. 아까 혹시 그 로에베 가방 물어보신 거면은 혹시 궁금하시면 자세한 거는 저희 인스타 DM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. 요 가방도 너무 귀여웠어요. 제 생각에 이런 가방 정말 휘뚜루마뚜루 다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약간 청바지에 들어도 이쁘고 그냥 간단한 원피스에 약간 아까 그 끌로에 가방이랑 요 샌들이랑 같이 하면 너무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? 원피스 입고 검은색 원피스나 흰색 원피스. 저희가 로에베 방송 저번 방송 때 그 흰색 원피스를 보여드렸거든요. 그거에 저렇게 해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약간 beachwear 같이. 지방시도 이쁘죠? 이 지방시 가방도 되게 아무 곳에나 잘 어울릴 만한 가방인 것 같습니다. 이런 미니백 하나 귀여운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어디에다 다 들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생각보다 파리 라발레 빌라주 제품들이 막 아울렛이라고 해서 제품들이 다 너무 튀거나 그런 것만 그런 것도 아니고 되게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되게, 되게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내려오거든요. 그래서 저는 라발레 빌라주 매번 갈 때마다 맨날 놀라요. 가격도 너무 괜찮고 요번에 한번 기대해주세요. 요번 제품은 제가 직접 찍어 왔었는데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발렌시아가입니다. 지금은 저번 방송 때 요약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저번 방송 때 가장 핫했던 제품들 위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 이렇게 이런 챙 작은 게 좋은 것 같아요. 길고 얼굴 작아 보이니까 이런 거 쓰면.
네, 맞아요. 복습 시간입니다. 저번 방송 때 제품도 정말 예쁜 게 많았거든요. 아무래도 저 방송 한 번만 하고 끝나긴 안타까우니까 요번에 한 번 더 짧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요 방송 이후에 요약본 이후에는 레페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발렌시아가 지갑이 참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정말 심플, 심플 그 자체. 이런 심플하고 시크한 느낌 좋아하시면 이 지갑도 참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지금도 뚱뚱하지가 않아서 뭔가 컴팩트한 느낌이랄까요? 요 지갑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제 스타일이었어요. 제가 약간 흰색도 좋아하고 그린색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되게 작은데 뭔가 딱 많이 들어갈 수 있는, 가격도 너무 괜찮지 않아요? 195유로면은 완전 저렴한 건데 생각해보니까 정확하게 하나로 얼마지? 저번 방송 때 몽클레어가 인기가 정말 많았어요. 인기가. 근데 몽클레어 제품이 정말로 겹쳐서 입기도 괜찮았고 단독으로 입기도 괜찮은 정말 정말 좋은 제품들이 많았기 때문에 몽클레어 정말 괜찮았었습니다. 인기가 정말 많았었어요. 몽클레어 제품들. 요거 참 무난하면서도 정말 딱 시크하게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, 가격도 너무 저렴하지 않나요? 몽클레어 옷 요 정도 가격이면 솔직히 진짜 엄청 저렴하게 나온 거기 때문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여름 시즌 때 또 이런 겨울 시즌 옷 구매해야 하는 게 또 현명한 소비 아니겠습니까? 몽클레어가 진짜 괜찮았어요. 저는 이것도 정말 괜찮다고 생각했어요. 약간 골프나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입기도 좋고 이런 거 선물하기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약간 부모님한테나 부모님 혹시 골프를 좋아한다, 아니면 등산을 좋아한다, 이런 거 하나 드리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로 꼭 부모님뿐만 아니라 제 나이 때에도 그냥 약간 좀 힙한 느낌으로 입기 참 좋은, 겹쳐 입기 참 좋은 것 같아요.
쇼핑스.